자, 다음은 얼굴 성형 아니면 가슴 성형.
저는 얼굴 성형이요.
아, 이거는 뭐.
왜요?
<laughs> 아니.
낮에는 귀엽고 밤에 섹시하죠?
남자를 많이 만났구나.
아, 남자는
호치민 여성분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 비하고.
왜요? 왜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맞아요.
<laughs> 그치? 아, 한국어 공부를 플러팅으로 했구나. <laughs> 지금 보니까, 어? 야. 너무 가까운데?
그니까요. 아, 가까우지 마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요.
멀리서 <laughs> 촬영하면 안 될까요?
<laughs> 잠깐만.
비 많이 왔죠?
비 오늘 하루 종일 왔어.
맞아요.
와, 비가 어떻게 이렇게 오지?
그래서 지각할까 봐서 <laughs> 제가 지각할까 봐서 그래서 미리 왔는지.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두 번째야. 지각할까 봐서 이렇게 미리 오는 사람 호치민에서 찾기 쉽지 않아.
<laughs> 괜찮아요. 그죠?
많지 않아.
약간 비 엄청 갑자기 갑자기 오니까.
맞아. 근데 비 오면은 나도 이해가 되는 게 그랩이 일단 잘 안 잡히고, 나 지금 비 우비 쓰고 왔잖아.
맞아요. 저 아까도
차가 안 잡혀.
잘 안 잡아요.
안 잡혀. 잘 안 잡혀.
그래서 오토바이.
그리고 오토바이 타면 지각을 안 하니까 빨리빨리 오니까 맞지.
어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어요. 나한테 이런 말 감동인데?
아, 그거 기본 아니요?
<laughs> 아니, 그렇지. 나부터 시작할까?
네.
안녕하세요, 뚜벅입니다. 오늘은 앞에 새로운 친구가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뚜벅이 채널과 함께 할 친구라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 <laughs> 있습니다. <laughs> 완전 긴장했어. 그래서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베트남 이름 소개해도 될까요? 아니면 한국 이름?
괜찮아요. 둘 다 소개해 주세요.
저 베트남 이름은 타오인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한국 이름은 초원이라고 합니다.
네. 아, 소원이에요?
굉장히 초원이에요.
초원이에요?
초원.
아, 강초원. 성까지 있어요? 강초원이에요. 야, 그 있잖아요. 영화에서 나오는 초원이 <laughs> 초원이 다리는 백만물 다리.
제 다리는? <laughs>
이름 똑같아요. 저번에 이제 한번 사실 만났어요. 만나서 이제 얘기를 좀 했는데 보니까 한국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람도 되게 많이 좋아하고,
맞아요.
붙임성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일단 본인 성격 좀 어때요? 스스로 생각했을 때 본인 성격.
아, 저 성격이에요?
네.
저 MBTI부터 얘기할까요?
아, 그거 알아요? 나 모르는데?
저 MBTI는 테스트 해봤는데 이제
네.
원래 E였는데 E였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좀 성격이 좀 바꿨어서 이제 I였어요, 지금.
네.
INTP라고. 저 T요. <laughs> 네.
T예요? 난, T 되게 극단적인 성격 아닌가?
네, 약간 뭐 감정 없이. <laughs>
혹시, <laughs> 잠깐만. 근데 왜 바뀌었어? 언제 바뀌었어요? 성격이?
아, 좀 약간 좀 문제 있었어서 나쁜 일이 그런 거. 그래서 봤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내가 독해져야겠다.
예, 근데 저도 앱 있어요.
니네, 어?
남자 만나면 <laughs> 앱 나와요.
어. 아, 남자를 만났을 때만 그러고 이제, 혼자 삶에 있어서는 독하게 살고, 아직 덜 바뀌었네, 그러면.
<laughs> 감정적. 네.
<laughs>
남자 만나면 열려서?
그냥 바로 열리는구나, 마음이. 야. 아무튼, 나는 또 이렇게 MBTI까지 아는지 몰랐어. 왜냐면 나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거를.
아, 정말요?
예, 그래서 난 내 성격을 잘 몰라요.
아, 그건 아니세요.
<laughs> 내가 좀 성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밸런스 게임을 준비를 했어요.
네. 좋아요.
잠깐 힌트를 좀 주긴 줬어요, 저번에 사실은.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돈 없어도 잘생긴 남자. 2번, 못생겨도 돈 많은 남자.
어렵다.
<laughs> 이게 왜 어려워?
저도 돈이 좋아하지만,
네.
네, 저도 돈 벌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아, 돈 없이 잘생긴 남자 선택합니다.
아, 진짜? 아니, 얼굴을 뭐 어디다 쓸 데가 없잖아. 돈은 쓸 수 있지만.
근데 처음에 첫 인상.
네. 아, 첫인상.
네, 첫인상은 얼굴 안 봐요? 혹시?
나는 얼굴보다는 감성.
근데 처음에
처음에도 얼굴보다는 몸매.
정말로?
<laughs> 나는 몸매 봐요.
아, 그렇구나.
네.
저는 성격이 더 중요해요. 약간 재밌는 남자.
아, 재밌는 남자.
예. 근데 이제 아직 어리니까.
그러면 엄청 재밌는데 못생겼어.
오,
근데 엄청 재미없는데 잘생겼어.
재밌는 남자 선택할게요.
아, 진짜?
예.
오, 야, 재밌는 남자 좋아하는구나. 자, 그러면 빨리빨리 넘어가서 두 번째. 말 많이 하는 남자? 아니면 말 별로 없는 남자?
저 현재 지금 말 많이 없는 남자 좋아요.
잠깐만, 근데 재밌는 남자 좋던데.
왜냐면 제가 많이 장난치니까.
아, 근데 말 별로 없으면 재미도 없잖아.
재미없겠지만, 근데 말 엄청 많이 좀 열받는 거야. 열받다.
열받는다고? <laughs> 그게 무슨 말이지?
얘기 많이 하니까.
아, 너무 많이 하면, 그러니까 너무 수다스러운 남자보다는 적당히.
예. 그러니까 적당히? 적당히 하면, 네.
아, 그렇지. 자, 다음, 섹시한 남자, 귀여운 남자.
섹시한 남자요. <laughs> 매력 있잖아요.
<laughs> 잠깐만. 섹시의 기준이 뭐예요?
몸매.
몸매?
네.
어때야 되는 거예요?
운동 좋아하는 남자.
아, 운동 좋아하는 남자. 막 이렇게 큰 몸매? 아니면은,
완전 큰 아니고요. 약간 건강하게.
아, 건강한 탄탄한 몸매.
네.
야, 그 다음에 고기 아니면 야채.
야재요.
다이어트예요, 혹시?
네. 다이어트 중이에요. <laughs>
응? 저희 이거 케이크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요.
네. 아, 지금요?
<laughs> 골라요. 네, 뭐 먹을 거예요?
아, 맞아요.
오케이. 근데 다이어트 한다면서 <laughs> 이거 괜찮아?
네, 괜찮아요.
자, 다음은 얼굴 성형 아니면 가슴 성형.
저는 얼굴 성형이요.
아, 이거는 뭐.
왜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미안해.
<laughs> 왜요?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이거 큰일 나, 이거 나가면.
괜찮아요.
<laughs> 네, 맞아요. 나 같아도 뭐, 내가 봐도 얼굴 성형 할 것 같아.
네.
자, 다시 태어나면 남자, 다시 태어나면 여자.
저 여자요.
아, 여자가 좋아요.
네.
왜, 어떤 부분이 좋아요?
남자 많이 고심할 수 있잖아요.
남자들이 많이 대시할 수 있다고?
네. 그리고 저 아직 여자 좋아해서요.
아, 여자로서?
네.
아니면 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 <laughs> 아, 농담이고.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여자로서의 삶이 좋다.
네.
많은 남자들이 막 대시하고 이런 게 좋다.
맞아요.
짜릿하다. 만약에 남자면 근데 여자로 만나기 힘들다.
재밌잖아요. 그리고 여자 만나게 돈 내야 되잖아요.
아, 그런 것도 있지. 맞아. 자, 그럼 다음은 1억 동 명품 가방 선물 받기.
네.
아니면 현금으로 5천만 동 선물 받기.
현금은 다시 벌 수 있으니까
네.
일단은 명품 받으래요.
명품. 아. 왜냐면 받고 resell하면 되니까, 판매하면 되니까.
맞아요.
그러면 5천만 동 이상 받을 것 같은데. 아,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물어봤어요, 일단.
네.
앞으로 할 게 있어서 빨리 끝냈습니다. 아, 근데 의외야.
네.
나는 이미지가 귀여운 남자 좋아할 것 같았는데,
아, 정말요? 제가 외모 보면서
섹시한 남자를 좋아하는 게 좀 의외예요. 아, 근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 본인 스스로가 귀엽다고 생각해? 아니면은 섹시하다고 생각해?
저는 약간 둘 다 있으면 좋겠어요. 약간 성격이 귀엽는데 이제 외모는 좀 섹시한 남자, 매력 있는 남자.
아니, 본인은 어떻다고 생각해? 본인의 이미지가, 음.
아, 저요? 아, 저 개인으로?
섹시 아니면 귀여움.
낮에는 귀엽고 <laughs>
아니 계속 얘기해. 괜찮아.
진짜
쭉 가자 그냥.
아, 부담스러워. 낮에는 귀엽고, 아, 그냥 재밌게 얘기할게요.
괜찮아.
낮에는 귀엽고 밤에 섹시하죠?
아, 남자들이 이상형이야. <laughs> 모든 남자들이 이상형이야.
그런가요?
낮에는 귀엽고 밤에는 섹시하고.
네. 네, 남자들이 원하는 거잖아요.
그치. 아, 근데 그거를 맞춘 게 아니고 본인의 성향이 그렇다는 거잖아.
맞아요.
근데 아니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계속 사실 한국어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네. 네.
대단한 거야. 다 알아듣고 있잖아. 다 얘기하고 있고. 공부 1년 했다고 그랬지 않았어?
그죠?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이 친구가 공부를 1년 했어요, 1년. 근데 사실 1년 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아.
아, 이게 내가 궁금한 게 본인만의 어떤 공부 노하우가 따로 있는 거야?
제가 대화하는 거 좋아해서 다른 저도 연습하고 사람들랑 얘기 많이 해요.
어, 음, 한국어로.
중요하니까.
야, 근데 쓰기도 잘해?
공부한 거보다. 네.
아, 그래?
듣기도 뭐 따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 근데 한국어 보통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했어?
저 진짜로 그거 솔직히 말할게요. 공부 많이 안 했어요.
아, 진짜? 그럼 뭐야?
그냥 대화한 거예요.
아니, 이거 대화도 공부를 해야지, 대화.
대화하고 메시지하고.
아, 남자를 많이 만났구나.
아, 남자는 아니요.
아, 헌팅으로 메시지하고, 아, 채팅으로 메시지하고, 만나서 대화하고.
아니요, 아니요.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한국어를 좋아하고 관심을 갖고 애정을 갖는 건지.
일단은 처음에서 저 그 아이돌 배우는 좋아하다 하고, 근데 뭐 시간 지나다가 이제 어른 됐으니까 이제 한국 회사도 다녀오고, 그리고 한국인 남자도 만나봤고, 네, 그래서 좀 열어서 제가 엄청 성정은 많이 좋아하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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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 남자네. <laughs> 아니, 남자네, 이유가. 그런 건 아니고, 일단,
50%죠?
아, 그렇지. 일단, 아무튼, 내 생각에는 뭐 고맙지 뭐. 한국에 대한 관심을 갖고 또 계속해서 공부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같이 또 일하게 됐잖아.
네.
그래서 그 한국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니까 내가 이제 그 한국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좀 한번 내볼 거야.
체험이에요?
아, 이거 시험은 아니고 그냥 뭐 알면 대답하고 그냥 모르면 반성하고.
네.
<laughs> 자, 베트남의 수도가 하노이잖아.
네.
한국의 수도는 어디지?
수원이죠?
어, 그렇지. 서울이지. 너가 생각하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스포츠 스타가 누가 있을까?
저 축구 좋아하니까 손민한.
어, 어?
<laughs> 아, 손흥민.
손, 아, 손흥민. 어, 손흥민. 어, 아니야, 아니야.
죄송합니다.
손흥민.
<laughs> 손흥민.
어, 어.
좀 헷갈리고.
이거 나도 베트남 이름은 헷갈려.
네.
어, 되게 어려워. 근데 손흥민. 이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누구나가 다 알아주는 스포츠 스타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한국 가수는?
저 방탄소년단이요. 아, 가수는, 아, 요즘은 제가 폴킴 많이, 네, 많이 들었어서.
어, 가수. 폴킴. 아, 폴킴 좋지. 노래 너무, 너무 좋아.
맞아요. 예뻤어.
어, 예뻤어?
네. 맞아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혹시 한국의 총 인구, 사람이 몇 명이 사는지 알고 있어?
음. 한국 전부 다 아니면 어떤 지역?
한국 전부 다. 음.
아, 제가 알아봤는데, 에, 5,200만 명인가요?
<laughs> 알아봤어? 어. 5200만. 어, 잠깐만. 나도 한번 찾아보자. 내가 지금 안 찾아서. 어, 지금 5175만.
아,
어, 그러니까 5200만. 어, 그 정도 맞지. 야, 찾아봤구나. 이제 좀 문제가 어려워질 건데, 초원이가 생각하는 한국 사람들의 성격적 어떤 특징이 있나?
특징이에요.
음,
제가, 일단은 좀 차가워요.
음. 차갑다고?
어,
아, 그래요. 어, 나 인정.
한국인 처음에 좀 여럿이 않아요.
인정. 어, 처음에. 아, 맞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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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말하면. 근데 뭐 얘기하다가 좀 열어됐어요.
나 그거 이해가 돼. 왜냐면 다른 외국인들도 다 그렇게 얘기해.
맞죠?
어, 맞아, 맞아. 또 다른 거 또 있나?
그리고 근데 제가 한국 분들이 좀 열심히 살아갈 것 같아요.
맞아. 그것도 인정. 엄청 열심히 일하고 엄청 열심히 살아.
저 그거
치열하게.
좋아해요.
맞아.
그 점은 좋아해요.
음,
그런 거는 뭐 대단하고 생각해요.
대단하다고?
예.
왜?
뭐 물론 다들 다 열심히 살고 뭐 직업인 하나는 아니고 다른 것도 하고 있고.
음, 음, 아, 맞아. 우리가, 왜냐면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사실 환경적으로 하나만 가지고서는 먹고 살기 힘들 수도 있지만, 반면에 또 이제 그런 남는 시간들이 아까워서라도 또 다른 것들을 하고 하고 하지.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혹시 이거 알아? 한국에서 제일 높은 건물.
롯데타워?
어, 맞아. 아, 이거 찾아봤구나, 또. 롯데월드 타워. 그게 554m고, 그러면 호치민은 제일 높은 게 뭐지?
네. 랜드마크 81층이잖아요.
어, 맞아. 그게 제일 높은 거지. 롯데월드 타워 나도 한 번도 못 가봤어. 아직.
저 가봤어요.
<laughs> 가봤어?
네.
아, 진짜?
네.
어땠어?
작년에 롯데월드.
어, 올라가 봤어? 꼭대기까지?
올라는 안 가봤는데 그냥 밑에는 찍었어요.
아, 그랬어? 밑에서? 어, 이뻐?
네, 예뻐요.
어, 좋았어?
네, 너무 좋았어요.
아, 나는 안 가봐서. <laughs> 내가. 그러면 이거 좀 더 어려워. 호치민에는 사이공강이 있잖아.
네.
한국 서울에도 강이 있어. 무슨 강이 있지?
한강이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호치민이 더 클 것 같아? 아니면 서울이 더 클 것 같아?
호치민 크죠?
어, 맞아. 호치민이 3배, 3.5배 정도.
그러니까.
어, 엄청 나도 몰랐어.
진짜 커요.
어, 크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호치민 같은 경우는 큰데, 좀 이제 외부 쪽으로는 사람이 많이 안 살고, 놀고 있는 개발되지 않은 땅들이 많이 있지.
그러니까. 저도 호치민 사람이라서.
어, 아, 근데 호치민, 아, 고향이 어디야?
호치민이에요.
호치민이야? 와, 호치민 고향인 사람 만나기 쉽지 않은데.
맞아요. 오, 맞아요.
왜냐면 나도 만나면은 한두 명 만나봤어. 지금까지 다 이제 보통 중부지방에서 와서 일하고 아니면 민다이 지역에서 이렇게 와서 일하니까 여기 중부지방 사람들 많지, 여기는.
아, 진짜 호치민 사람 찾으면 힘들어요.
어, 맞아. 진짜 힘들어. 어, 나도 지금 한 두세 명 정도밖에 못 만나봤어.
많이 없어요. 왜냐면 미국 다 갔어요.
어, 어, 미국 갔다고?
네, 원래 솔직히 호치민 사람들이 옛날부터는 미국의 그 전쟁 때 가봤어.
왜? 음, 음, 음.
하 나갔어요.
아, 아, 전쟁.
제가 좀 그래요.
어, 그래? 아, 나 그거 처음 알았어, 진짜. 인식을 못 하고 있다가, 아, 간단하게 이렇게 해봤는데, 한국에 진짜 관심이 많네요.
누가 많이 몰라요. 외국인들은 여기.
한국에 관심이 많은 건지, 한국 남자한테 관심이 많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관심이 많네요. 아, 이게 저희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 촬영을 할 건데, 우리 채널 관련해서 내가 또, 왜 갑자기 텐션이 뚝 떨어지지?
저 긴장해요.
<laughs> 긴장돼서 잠깐만 쉬었다 하자.
네.
잠깐만 쉬자, 일단 이거.
잘 먹겠습니다.
밥 먹었어?
아직요.
안 먹었어?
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와, 진짜. 보통 호치민은 한두 시간 내리고 말거나 아니면 한 번 쏟아졌으면 그 다음에 안 오는데
맛있다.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뭐, 어, 왔다 갔다, 어.
하루 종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원래 그거는 호치민 스타일.
아, 그래?
<laughs> 네.
왜? 어떤 의미로?
원래 하노이는 이제 뭐 장마 그런 거 기간이 있어요.
음, 맞아.
근데 호치민 안 그래요.
아,
호치민은 항상 그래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모르겠고.
아, 모르겠다는 거지. 호치민 여성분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 비하고.
왜요? 왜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어, 맞아요.
<laughs> 그치?
<laughs>
인정하지? <laughs>
오,
내가 앞에 이제 초원이가 한국어를 잘해서 내 말의 의미를 이해해 줄 것 같아서 내가 얘기하는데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여러분,
아, 근데 그거 정말로.
본인한테 득이 되지 않는 관계는 다음날 보내요.
어, 맞아요.
<laughs> 내가 만약에 비즈니스로서 아니면 만남에 있어서 나한테 진짜 유익한 사람이라든지 득이 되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답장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아, 바로바로, 그러니까 바빠서 한두 시간 늦을 수는 있어요.
네, 그니까요.
그렇지만, 일 때문에. 근데 뭐, 아침에 보냈는데 저녁에 답장 오거나 다음날 오거나 이건 아니에요.
그러면 질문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물어봐.
그러면 호치민 여성분들과 한국 여성분들 좀 비슷해요?
음, 달라요. 달라요.
그런 성격이
한국 여성분들은 대체적으로, 맺고 그름을 딱딱 끊어줍니다. 마음에 안 들면 안 들다고 팍 표현을 해버려요.
아, 바로요?
바로 표현을 해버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이 남자가 내가 자기를 좋아하는 것처럼 착각하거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가까워지려고 할 때, 그러면 바로 표현을 합니다.
네,
관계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 표현을 해줘요. 왜냐면 이게 그럼으로 인해서 남자가 상처받지 않게 해주거나 아니면은 여자가 상처받지 않게 서로의 의견을 전달을 분명히 해주죠.
그죠.
근데 베트남 여성분들은 그게 좀 약해요.
뭐요?
이게 물론 직접 대놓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
아,
그런 경우는 이제 정말 싫을 때.
아, 그거 인정할게요.
음, 음,
이거 인정할게요. 약간, 진짜, 아, 내가 알아보는 사람 있고, 내가 감정 있는 남자도 있고, 이제, 그래서, 만나볼래.
음, 아, 맞아. 음, 음, 어.
만나볼래. 둘 다. 예, 그런 거 있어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 둘 다 만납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냥 만나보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요.
만나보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이제 바로 갈아타는 거고.
연애 한 살 아니고,
맞아요. 내가 진짜 너무, 이게 왜냐면 사실 내가 베트남 여성분들 만나면서 베트남어로 해야 되니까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지 못했어, 지금까지. 너무 답답했거든. 근데 오늘, 내가 진짜 본물 터지듯이 이게 지금 하소연같이 이렇게 터졌는데, 맞아요. 그거 솔직히,
다 인정해요. 그거.
인정해야 되고. <laughs> 너무 하고 싶었다. 나 이 얘기.
함께 먹어도 돼. 먹으면서 얘기도 해.
네.
함께 할 사람을 모집을 했을 때 왜 지원하게 됐는지.
제가 일단은 대화 해보니까 첫 인상은 좀 좋아하더라고요.
중요하다고.
좋아 하더라고요.
아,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어, 그냥 약간 뭐 대화 좀 차 먹고, 예, 이제 아 채널,
아니, 잠깐만. 첫 인상이 누가 좋았던 거야? 내 첫인상이 좋았던 거야? 아니면은, 아, 같이 했을 때 대화가 잘 되고,
어, 네.
나 인상 되게 안 좋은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요. 약간 뭐 그리고 제가 유튜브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하고 싶다고 했어.
뭐 같이 안 해도 뭐 제가 개인으로는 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번에 얘기한 게 개인으로 또 따로 해도 상관없어.
네,
그리고 아니면은 뭐 같이 이렇게도 진행을 하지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나한테 이제 물어보면 내가 언제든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주면 되니까.
네.
이거 본인이 생각할 때, 아, 내가 잘하는 게 있다. 나는 내가 잘하는 게 있다. 뭐 뭐든 상관없이 뭐가 있는 게 있나?
일단 재밌게 대답할게요. 저 남자 고시하는 거 잘해요.
아, 잠깐만. 남자 꼬시는 거.
네.
아, 남자 꼬시는 거 잘한다고?
네. 아, 너무 아 좋아요?
그러면 잠깐만. 그럼 좋아. 지금 만약에 내가 잘생긴 남자야. 나 이 얼굴 아니고.
네.
아, 이 얼굴은 이제, 그냥 최면.
아, 제가 얘를 아 오케이.
내가 잘생긴 남자인데 우리 서로 처음 만났어.
네.
나를 꼬실 수, 뭐가 있어? 어떤 거 어떻게 꼬셔? 근데 나 되게 냉정하고 차가운 남자야. 예를 들면.
아, 첫 그런데?
그냥 한번 플러팅.
아, flirting. 오, 저 잘해요. 그거.
어떻게 해?
어떻게 했지? 아, 갑자기 좀 긴장하네.
아, 그냥 편안하게.
일단은 뭐 밥 먹었잖아요, 그쵸?
그치.
뭐 이거 오빠 밥 먹고 어디 가게 몰아 먹고 이제 뭐
아니, 뭐, 밥 먹고 어디 가고 싶어?
뭐?
밥 먹고 어디 가고 싶어? 내가 아직 생각해 놓은 데가 없어가지고, 초원이한테 일단 물어보고, 거기가 괜찮으면 거기로 가게.
제가 우리 집에 고향 볼래?
잠깐만, 집에 뭐라고? 고양이? 아, 집에 고양이?
네.
나 고양이 엄청 좋아해.
저도요.
나 고양이 엄청 좋아해, 진짜. 너 그거 알아? 초원이 얼굴도 약간 고양이처럼 이쁘게 생겼어.
아, 정말.
한국 남자들 고양이상 좋아하거든. 근데 너가 고양이상이야.
근데 눈은 강아지요. 눈.
아, 눈이 강아지라고?
약간 너무 커서.
아, 진짜?
아, 아니에요.
아, 너무 크진 않아.
아, 너무 크지 않아요?
적절해요. 얼굴 비율이 너무 적절하게 잘 매칭이 돼 있어. <laughs> 아, 근데 지금 얘기하는 게 너희 집에 고양이 보러 가자는 거잖아.
네. 그래서
그럼 고양이 보고 나서 뭐해?
고양이 보는 거 10분이면 끝날 것 같은데.
아, 그건 의미 아니잖아요.
혹시 밤새도록 같이 고양이랑 같이 놀아주길 원하는 거야?
아, 그리고 라면도 먹고, 집에 가기 전에.
아, 라면도 먹고.
<laughs>
아. 집에 무슨 라면이 있는데? <laughs> 집에 무슨 라면이?
네? 신라면.
아, 나 신라면 못 먹어. 미안하다. 나 매운 거 못 먹는다.
넷플릭스. 넷플릭스.
아, 넷플릭스?
다 볼 수 있잖아요.
여기 한국어 지원돼?
고양이. 그죠?
한국어 나와? 아, 그래?
네, 나오죠.
아, 한국어 공부를 flirting으로 했구나. <laughs> 지금 보니까, 어? 야, 우리 앞으로 촬영을 하는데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뭐 컨텐츠나 아니면은 뭐 본인이 생각하는.
저는 flirting 한 거 좋아요. Flirting 한 얘기.
그러면은 촬영을 어떻게 해야 돼? 모든 남자 flirting하는 걸 내가 찍어야 돼? <laughs> 남자 만날 때마다? 아니, 잠깐만.
그것도, 그것도 좋은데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 혹시 초원이한테 flirting 당하실 분 지원자 있으면 <laughs> 좀 해주실래요?
좋은데요?
누구 모델 좀 해주실래요?
네. 근데 다,
어때? 지금까지 만난 남자들 어때?
저 다들 봤는데, 다들 되게 저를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한다고?
네.
아, 좋아하지. 야, 이거는 뭐.
아, 그거 정말로.
아, 여러분, 이게 죄송합니다. 제가, 아, 이거 호치민 공주님을 모셔갖고 와서 제가.
공주님 아니,
아니, 이거 촬영 끝나면 혹시 병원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진짜로요.
어? 아, 오늘 뭐 엄청 대화를 많이 했어.
그러니까요.
대화를 많이 했는데, 아, 난 지금 걱정되는 게, 야, 이거 다음 컨텐츠를 뭘 해야 되냐, 이거 지금 걱정인데, 그건 이제 뭐, 생각해보자고.
아니면 뭐, 구독자들이 좀 부탁하고, 이제 어떤 콘텐츠를 좋아하는지.
아, 나 그거 겁나. 너무 무리한 컨텐츠를, 아, 근데, 그래, 한번 해보자.
그죠?
혹시 의견이 있으면 주세요.
그죠?
대신에 저희가 시간적 제한이 있어요, 여러분. 시간적 제한과 금전적 제한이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저희가 이제 끝나고 저녁에 촬영하니까 보통 8시부터 10시까지 촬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 금전적 제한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뭐 비싼 거 시키실 거면 돈부터 보내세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 뭐 그렇다는 거 일단, 그 다음에 제안 진짜로 초원이가 여러분들한테 부탁하는 거니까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맞네요.
마지막으로 이 구독자분들한테 할 얘기 있으면.
구독, 좋아요 <laughs> 해주세요.
<laughs> 야, 진짜. 아, 대박이다. 아, 그게 구독자들한테 할 얘기야? 아, 근데 누가 해줬으면 했는데 오늘 초원이가 해줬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
설정인가요? 설정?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 다음 협박도 한번 해야 돼.
아,
꼭 해라. <laughs> 그렇지.
꼭 해라. <laughs>